저희 제품은 운동 무게가 운동자 힘만큼 일 그램도 자동으로 올라가는 헬스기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으면서 근육 강화 운동을 이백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습니다.
보디빌더는 달리거나 자전거 타기로는 되질 않고 오 킬로그램부터 이백 킬로그램까지 운동할 수 있는 근육 강화 헬스기로 운동 무게를 계속 올려야 올린 만큼 근육이 강화됩니다. 기존 근육 강화 헬스기는 운동 무게를 십 킬로그램씩 올려야 합니다. 또 올린 무게로 적응될 때까지 계속 운동해야 합니다.
저희 로잉머신은 근육 강화 운동을 쉽고 빠르게 온 가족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로잉머신 진짜 좋습니다. 한 오 분만 해도 전신 운동이 다 돼요. 이 땀 나는 거 좀 보세요. 땀 나는 거. 아, 최고입니다. 최고.
저희 제품은 세계 최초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이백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 먼저 말씀드리고 근력 운동 어떻게 하는지 또 효과는 어떻게 좋아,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로잉머신이라는 게 두 다리 두 팔을 이렇게 보세요. 오므렸다 폈다 하잖아요. 이렇게 두 다리 두 팔을 오므렸다 폈다 하기 때문에 어, 전 세계 어, 가장 좋은 헬스기, 뭐, 어떤 헬스기보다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긴 객긴이에요. 그렇지만 조금 낫다라는 것은 이렇게 보세요. 무게가 자동일 뿐더러 이렇게 양팔이 자유롭잖아요. 네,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서 네, 재밌게 할 수 있다. 텔레비전 보면서 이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력 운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차이점은 이런 거예요. 자신의 힘이, 여자분들도 삼십 킬로그램의 힘은 되는데 삼십 킬로그램보다 이 킬로그램라도 더 들고 운동하는 거 있죠. 더 높여서 운동하는 거. 이런 걸 근력 운동이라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뭐냐? 가벼운 무게로 이십 분이나 삼십 분 해야 힘들어지잖아요. 가벼운 무게로 하면. 이런 걸 유산소 운동이라고 합니다. 근력 운동은 최고 힘을 높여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육은 뭐냐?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거 있죠. 팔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거. 이 심장, 폐, 이게 숨 쉬고 영양 공급하고 이런 거 있죠. 이 장기들이 있죠. 소화기 계통 이런 거, 생식기 계통 이런 모든 장기들이 다 근육에 의해서 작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근육은 사십 세부터 일 년에 일 퍼센트인데 십 년이면 십 퍼센트 되잖아요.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팔, 팔, 구십 대까지 에, 삼십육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감소하거든요. 이것이 수명을 단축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 세 이상 살지 못하는 원인이 바로 근육 감소인데, 이것이 오 년 전에요. 세계보건기구 아시죠? 유엔기구에서 세운 거니까요. 이건 뭐 정말 믿을 수 있는 곳이죠. 여기서 이건 노화가 아니라 질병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요, 자신의 힘이 오십 킬로그램라고 쳐요. 오십 킬로그램보다 높은 무게로 운동하면 늘어나고, 오십, 병원에서 이렇게 몇 달 이렇게 꼼짝 못하는 병에 걸려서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근육이 감소하는 거, 요거 뭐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근육이라는 건요, 쓰는 만큼만 유지가 되거나 늘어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근력, 그, 이게 근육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해하시는 것이, 아, 백오십 킬로그램를 느닷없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드는 게 아니에요. 삼십 킬로그램 힘 있는 사람은 삼십 킬로그램을 열 번 들을, 조금 무거운 무게는 열 번 들을 때 힘들어지거든요. 요걸 한 세트라 그럽니다. 그래서 자꾸만 힘을 늘려서 백오십 킬로그램 힘이 됐을 때 백오십 킬로그램을 들고 운동은 힘들기와 삼십 킬로그램을 들고 삼십 킬로그램을, 힘이 삼십 킬로그램일 때 삼십 킬로그램을 드는 힘들기는 똑같은 거예요. 힘들기가. 자, 그래서 유산소 운동으로 이제 뭐 근력은 강화되지 않느냐, 이렇게 가벼운 무게로요. 그러면 이게 독이 됩니다. 옛날 마라톤 선수들은요, 뼈고 가죽만 남으면 환자처럼 돼요. 왜 그러냐면 피로라는 것은요, 이 근육이 피곤해지면 근육이 가늘어져요. 섬유화돼요. 이걸 근섬유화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먹는 것도 뭐 탄수화물도 많이 먹으면 독이잖아요. 안 먹으면 딱 알맞게 먹으면 약이고, 고기도 그래요. 알맞게 먹으면 약인데 많이 <laughs> 먹으면 독이잖아요. 운동도 똑같은 원리예요. 미래 인류는 근력 운동 않고는 이제 생 꿈도 못 꾸는 시대가 돼요. 생각해 보세요. 팔, 구십 대 한참 청년처럼 살 수 있는 나이인데 생각해 보세요. 팔, 구십 대가 환자가 돼버리잖아요. 폐인 돼버리잖아요. 이걸 어, 어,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근력 운동이 그동안 이 헬스 기구들이 진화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좀 빨리 보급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래 인류는 이제 제가 발명한 거, 제가 발명한 게 획기적인 거예요. 이 형광등 전기를 발명한 사람이 역사에 남은 것처럼 저도 길이 인류 역사에 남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차이점을 설명드릴게요.
무게를 올려야 되잖아요. 자꾸만 올려야 되는 게 근력 운동이에요. 최고 힘을 길러야 되니까 자꾸 최고 무게를 높여야 되는 거죠. 무게를 자꾸 높여서 운동하고 하는데 마치 뭐와 같느냐면 역도 경기 보셨을 거예요. 역도 경기하고 똑같이 해야 돼요. 상대 선수 이기려면 이 킬로그램 더 들잖아요. 내 힘보다 최고 무게를 더 높여서. 그래서 들면 성공하고 못 들면은 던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조금도 안 달라요. 그래서 자꾸만 반복해서 무게를 높여가지고 실제로 백 킬로그램 넘는 힘을 기르는 것이 근력 운동이에요. 백 킬로그램 넘는 힘으로 팔, 구십 대도 살아야 청년처럼 살 거 아니겠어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역도 경기 아까 예, 보셨, 말씀드린 대로 이게 억지로 들다가 던지고 막 이렇게 날려잖아요. 그런데 이게 부상과의 싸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근력 운동은 함부로 무게를 올리는 것이 어려워서 힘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저희 제품은 어떤 원리로냐면 물속에서 운동하는 원리예요. 물속에서 수영장에서 한번 상상해 보시죠. 수영장에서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걸을 때와 조금씩 빨리 달릴 때와 아주 빨리 달릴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런다고 해서 부상과 관리가 있어요? 그냥 재활하는 경우에 막 느닷없이 막 느닷없이 예, 재활하는 경우에 예, 강하게 하는 거 외에는 재활할 때요 느리게 시작하면 돼요. 저희 제품은 아주 느리게 느림보처럼. 그러면 이제 운동기구 성격도 알고 내 성격 내 힘도 알고 이렇게 해서 서서히 운동 속도를 높여나가면 아주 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재활돼요. 예. 그러니까 이 물속에서 운동, 운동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이제 느리게 해서 힘을 맞춰서 내 강도를 맞춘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힘껏 하면 열 번 하면 힘들어지는지 알 거 아니겠어요? 알 수도 이제 한 이, 삼 일 쓰면 일주일이나 뭐 좀 내 신경이 더디다 그러면 한 일주일 이렇게 느리게만 하다가 서서히 해보세요. 그러면 힘껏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 힘에 딱 맞는 무게로 변할 수가 있어요. 물속에서 하는 거 운동을 저는 상상해 보세요. 물속에서 달린다고 상상. 힘껏만 하면 적응 기간을 일, 이 주, 일 주, 이 주 한 다음에 힘껏 하면 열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열 번 하면 힘든 속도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운동을. 이렇게 되면 하루에 강화, 이제, 예, 기존 제품과 뭐가 차이 있느냐면 기존 제품은 이 킬로그램을 올렸어요. 그러면 적응을 해야, 이 이 킬로그램을 가지고 적응을 해야 또 이 킬로그램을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킬로그램을 가지고 적응하는 기간은 같은 무게로 계속 운동해야 돼요. 이것도 좋아요. 이게 무게가 내려올 때도 힘들고 올라갈 때도 힘들고 그래서 이게 내 힘을 이렇게 치고 올라오지는 못하죠. 정해져 있으니까 무게가 이렇게 딱딱 이렇게 하면 할수록 힘들어지니까 좋죠. 이게 잘 됩니다. 이렇게 해도요. 일단 효과는 좋아요. 이것도요. 올릴 때가 문제지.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제품은 어떨까요? 힘껏 하면, 힘껏 하면 어떻게 돼요? 내 힘이 최고 힘에 딱 맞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하루 내릴 때 딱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딱 이게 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이 쉬면 어떻게 돼요? 이완이라고 그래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완이 딱 되면 이게 근육이 피로가 딱 피로 현상이 순간적으로 탁 풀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다시 딱 할 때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한 번 할 때 워밍업이 됐는데 두 번째 할 때는 딱 하니 이렇게 더 치고 올라가겠죠. 내 최고 힘을 기르는 거니까 치고 올라갈수록 좋은 거예요. 이때 무게가 딱 강화된 힘만큼 딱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운동에서 강화된 힘만큼 오늘 힘껏 하면 어떻게 돼요? 어제보다도 오늘 무게가 강화된 만큼 무게가 딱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시 즉시 무게가 높아져요. 할 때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쉽고 안전하게 또 빠르게 근육을 이백 킬로그램까지 자신도 모르게 근육이 강화되는 원리로 제작되었습니다. 제가 초보자분들은 다 백오십 킬로그램 자동으로 해서 보내드려요. 지금 현재 이백 킬로그램 자동으로 해놨는데요. 손가락 한 개로 손잡이를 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 한 개 무게로 변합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 백오십 킬로그램나 이백 킬로그램는 아, 무게추도 없는데 네가 어, 어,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 말하는 대로 되지, 이렇게 <laughs> 되는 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헬스클럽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실제 무게를 들고 운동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몇 킬로 힘을 갖고 있는지 다 알기 때문에요. 예. 딱 해보면 알잖아요. 만약에 광고대로 안 되면 환불이란 제도가 있어요. 일주일 이내는 환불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갈 때 택배비 만 원 조립된 상태로 가거든요. 올 때 만 원, <laughs> 내가 환불해야지 돼. 박스값에 오천 원, 이렇게 하면 이만 오천 원 손해보잖아요. 광고를 대로 안 되면. 이건 그래서 정확하다.
그럼 그래서 어느 회사든지 이건 이제 뭐 그 뭐라 그럴까요? 공개된 거, 이 공기를 이용해서 하는 거 있죠? 요건 십팔 킬로그램가 최고라고 합니다. 가정용. 그리고 클럽용이라고 해서 막 큰 거 있죠? 이런 건 사십 킬로그램라고 이게 써붙여 놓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입니다만 강도 조, 강도가 우리 건 십팔 킬로그램까지 나가서 근력 운동 잘 된다 이렇게 막 현혹하는 음, 부분도 있습니다만 요건 정직하게 다 써붙여 놓고 판매하는 거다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이제 힘껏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여기 이제 힘껏 해볼게요. 이렇게 힘껏 하면 이렇게 제 힘을 딱 받아줘요. 그러면 요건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다시 힘껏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힘껏 하면 몸, 몸 전체가 하, 공중에 부양될 정도로 하체 운동이 강하게 돼요. 저희 제품은 이렇게요. 그리고 자동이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자동이잖아요. 그래서 근력 운동은 힘껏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힘껏 하면 내 힘을 풀로다가 딱딱 운동이 되는데 내, 내가 안 쓰던 힘으로다가 이렇게 날마다 운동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저희 제품은 손잡이가 여기가 전체면은 여기가 중간이거든요. 중간 바로 뒤에 달려 있어요. 실제 배하고 똑같이요. 저희 제품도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 있는 게 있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손잡이가 이렇게 의자 레일 위에 있으면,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 있으면 다리를 이렇게 많이 오므렸다 폈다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이런 자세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드는 자세거든요, 이게. 물론 기존에 줄이 앞에서 당겨주는 로잉머신도 손잡이가 여기 달려 있거든요. 아, 그것도 이제 여, 여기에 레일 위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죠. 그렇지만 손잡이가 여기에 달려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실제 배처럼. 요걸 이제 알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로잉머신 운동 원리가 뭐냐면, 역기 선수가요, 역기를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동작, 어, 이게 하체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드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들고 하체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만세하죠. 이게 상체 운동이에요. 요걸 앉아서 하면은 더 많은 무게를 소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드는 자세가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딱 이렇게. 그래서 이제 헬스클럽에 가보잖아요. 무게추 백오십 킬로그램 달려있는 로잉머신은 손잡이가 바로 발 위에 있어요. 요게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요게 조금만 발이 여기인데 이렇게 무거운 걸 실제 집에 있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하체의 힘이 집중되지를 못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하체 운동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장점은 누웠다, 누웠다가 일어날 때, 일어날 때 팔 운동 각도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들었다 놨다 하는 각도, 이게 각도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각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탄력이 살아있을 때 유턴시켜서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가슴 근육 운동이 잘 되고요. 어, 이 심장과 폐 근육이 같이 가슴 근육에 연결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활성화가 되는 거죠. 등 근육, 복근, 다 이게 팔 운동을 해서 내 몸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신발끈을 매지 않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누웠다가 일어날 때 이게 팔 운동하면서 딱 일어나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누웠다가 누가 몸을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세워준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팔 힘으로 못 일어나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또 앞에서 줄이 이렇게 항상 당겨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반감되잖아요, 운동 효과가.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저희 제품이 가장 이상적이다, 요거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장점은 이게 수평이어야만이 좋은 거예요. 그래야 내 몸무게가 제대로 이용되는 거죠. 밀을 때도 내 몸무게를 다리 힘으로 밀어야 되고, 보세요. 다리 차고 다닐 때도 이게 안 내려가잖아요. 이게 내 힘으로 차고 다녀야 되죠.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이거 뒤가 높아지면 무게중심이 바닥으로 흡수되잖아요. 발이 바닥으로, 바닥과 다 있으니까 이 로잉머신이라는 게. 그러니까 높아지면 몸무게가 가벼워지는 현상을, 현상이 생긴단 말이죠. 이게 무게가 축이고, 저, 저 바닥으로 체중이 흡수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이제 그렇다고 치고 또 근력 운동도요. 양손에 백 킬로그램나 이백 킬로그램 들고 일어났다 앉았다 해야 이 양쪽에 들고 있는 무게가 하체에 백 킬로그램 힘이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제품은 이백 킬로그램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수평이어야만이 제대로 된 운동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딱.
윗몸 일으키기도 수평일 때 제대로 되는 거잖아요. 에, 이 의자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서 소음도 최소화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철구슬이 들어가 있는 베어링입니다. 이 철로 된 베어링이 들어가서 이렇게 잘 돌아가죠. 빙빙빙 돌아가죠. 이게 몇 개 들어가 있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게요, 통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통사각으로. 예, 파이프가. 그래서 요게 아래 위로다가 이렇게 싹 들어가요. 이게 손가락 한 개로도 왔다 갔다 하죠. 이게 굉장히 부드럽죠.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의자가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다만 너트는 한 번 조이면 안 풀리거든요. 그래도 혹시 풀리면은 알아야 되잖아요. 요때는 이게 철판이 내려와서 소리를 내거든요. 요때는 살짝 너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기가 크면 요 앞쪽을 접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뭐 치웠다가 왔다가 하는 게 뭐, 뭐 어렵, 뭐 한두 번이야 뭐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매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못 하는 겁니다. 저희 건 보세요. 저 엉덩이를 여기에 끝에 일치시켰죠. 다리를 뻗어 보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피고 있는 수준의 크기라서 아무데나 놓고 쓰시면 됩니다. 그럼 근력 운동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전 세계 헬스인들, 전 세계 보디빌더들이 하는 방식이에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정도 들었다 놨다 하는 무게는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래 다섯 번 할 때 힘들어지면 다섯 번만 하는 거예요. 열 번 하면 힘들어지면 열 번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열여덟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까지 허용돼요. 그래서 제일 이상적이다 그러면 열 번이나 열두 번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열 번이나 열두 번 할 때 힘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순속에 운, 운동 무게에 의해서 힘들어졌기 때문에 이, 삼 분만 쉬어도 바로 회복되거든요. 그럼 한 차례 더 하는 걸 두 세트, 한 차례 더 하는 걸 세 세트인데요. 세 세트를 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여기서 이제 초보자들은 딱 주의할 게 있어요. 이렇게 한 세트만 하셔야 돼요. 열 번 하면 힘들어지게. 이게 이제 안 하던 걸 하면은 근육통도 올 수 있고요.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에, 딱 피로가 없어져요. 이렇게 하면. 피로가 안 없어졌으면 하루, 하루 더 쉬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바로 회복되거든요. 회복됐을 때 또 하고 이렇게 해서 한, 한 세트씩 해서 일주일 정도 하면은 근육이 이제 적응이 잘 돼서요. 이제 두 세트로 늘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삼 분 쉬었다가 한 번 더 하고 또 이제 일주일 정도 해서 회복이 되면 또 세 세트로 늘리셔도 돼요. 반드시 체크 포인트는 다음날 회복되는 걸 원칙으로 해야 돼요.
이게 이제 하는 방식이고요. 저희 제품 하나만 소개해드리면 저희 제품은 이백 킬로그램까지 쓸 수 있도록 실린더라고 그래요. 유압 실린더. 이게 유산소 운동용인데도 많이 나오지만 저희 제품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이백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도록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볼트 있죠? 볼트도 이백 킬로그램 어, 무게 견디도록 다 개인적으로 설계했어요. 딱 맞게. 그리고 이 철판도 이백 킬로그램 힘에 견뎌야 되잖아요. 아, 얇은 거 갖다가 써보세요. 금방 망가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백 킬로그램로 해도 반, 반영구적으로 오래 쓸 수 있도록 두꺼운 철판을 사용해서 했고요. 이 모든 제품이 제가 직접 설계하고 디자인해서 만들었다는 거, 볼트 하나까지 말씀드립니다. 어, 운동은 자전거처럼 이, 삼 일 배우셔야 익숙해지시거든요. 예. 신발끈은 헐렁하게 하셔야 발도 편하고 운동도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똑바로 앉아있는 상태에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텔레비전 보시면서 이렇게 재밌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운동 속도는 느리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요. 예. 빨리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눕는 것도 요 정도 누우셔도 되고요. 예. 요 정도 누우셔도 되고 한 이삼십 분 했을 때 힘들어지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력 운동은요, 어, 세 세트를 오 분이면 할 수 있거든요. 쉬는 시간까지. 그러면 땀나게 하시면 돼요. 예. 그렇지만 이제 바쁘신 분들은요, 삼십 초씩 한 세트만 매일 하셔도 십 년 이상 하면 백 킬로그램 넘는 힘을 길러서 평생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뒤로 누울 때 팔이 나도 모르게 오므려지면 하체 운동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팔을 핀 상태로 다리에다가 일 초 정도 힘을 집중해요. 그리고 하체 운동, 상체 운동. 다시 다리에다가 일 초 정도 힘을 집중하고 하체 운동, 상체 운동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